안녕하십니까, 병카 TV 김병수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정말 타고 싶은 차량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비엠더블유의 M5 차량입니다. 원래는 내연 기관 차량으로만 나왔었는데 이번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새롭게 출시가 됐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아, M5 고성능인데 이거 하이브리드는 좀 너무 짜치지 않냐, 나는 내연기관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은데, 하이브리드 또 장점이 있잖아요. 이게 바로 이제 전기로만 이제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인데, 고성능 차량이면서도 이제 실용적이기 때문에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내연기관 차량보다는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일단 한번 차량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이 블랙 색상 같은 경우 굉장히 구하기가 어려워요. 원래 기본 컬러는 화이트 컬러지만 제가 이번에 출고 도와드리면서 이렇게 무광 블랙으로 딱 이렇게 멋있게 wrapping해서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 딱 봤을 때 정말 작업한 티가 안 나요. 정말 깔끔하게 작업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원하시는 컬러로 출고를 원한다, 바로 김대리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디자인은 약간 오 시리즈랑 비슷해요. 근데 이제 그릴 부분에서 이제 큰 차이가 있는데 이렇게 다 뻥뻥 뚫려 있어요. 아마도 이게 이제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엔진의 열을 좀 식혀주기 위해서 구멍이 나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확실히 이쁜 것 같습니다, 이게. 그리고 또한 아이코닉 글로우 이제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서 야간에 이제 독보적인 약간 존재감까지 느껴보실 수 있고, 또 약간 이거 본넷이 보면은 약 이렇게 위로 솟아져 있어서 확실히 근육질스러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경우에는 이제 레이저 라이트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확실히 야간에 운행하셨을 때 시야도 엄청 넓기 때문에 야간 운행에도 안정적이게 하실 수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한국 타이어, 대한민국의 자존심이죠. 휠 디자인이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새롭게 되어 있는데 약간 안으로 들어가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검정 색상의 캘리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여기 앞쪽에는 전기 충전하는 시스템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딱 고성능 차량답게 이제 여기 모든 소재가 다 이렇게 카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 카본 소재가 굉장히 비싼 건데 이렇게 카본으로 들어가 있고, 천장 루프 또한 또 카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또 이제 윈도우 몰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 블랙으로 되어 있고, 사이드 미러도 약간 이렇게 뿔미러처럼 되어 있어서 굉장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후면부 한번 와봤습니다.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리어 스포일러가 카본으로 적용돼 있어요. 진짜 카본이 들어가야 진짜 찐 이제 고성능 차량이다 알 수 있고요. 보시면 여기 또 이제 M5인데 이렇게 또 파랑 색깔, 이제 빨강 색깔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딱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밑에 쪽 보실 텐데 여기도 이제 다 이제 블랙 소재로 다 되어 있고, 머플러 또한 이제 다 블랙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확실히 스포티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 텐데, 이게 고성능 차량임에도 이제 또 적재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보시면은 뭐 골프백 같은 것도 넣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고성능 차량으로 쓰이지만 실용성 면에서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실내 한번 와봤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일단 D컷 핸들이 적용되어 있고요. 블루랑 레드 스티치로 약간 이제 포인트를 주고 있죠. 그리고 고성능 차량 하면은 엠 원, 엠 투 있잖아요. 빨리 달리기 위한 딱 이런 버튼들도 마련되어 있고, 보시면은 이제 무선 충전 기능이라든지 컵홀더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여기 센터 fascia도 블랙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 딱 스타트 버튼이 혼자 딱 레드로 들어가면서 멋있는 것 같고, 천장 소재는 또 이제 알칸타라 딱 소재로 되어 있고요. 이제 모든 부분이 이렇게 다 카본, 알칸타라 하면서 고급 소재로 이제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워스 앤 윌킨스 BMW 내에서도 최고급 스피커를 자랑하고 있는 걸로 적용되어 있고요. 이번에 한번 이 열 와봤습니다. 원래 고성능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딱 이 열에 원래 이런 데가 이제 부족한, 부족하기 때문에 좀 좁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확실히 엠 파이브는 실용성도 챙겼기 때문에 딱 앉았을 때 큰 불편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선블라인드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이런 소재 같은 경우도 이제 다 이렇게 M이라고 로고도 적혀 있고, 여기 C타입 단자랑 옷걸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또 신기한 게 이게 또 이제 이렇게 보시면 썬루프가 없어요. 이거는 이제 또 잘 달리기 위해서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지 않다고 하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C타입 단자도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김대리가 BMW M5 새롭게 출시된 차량 한번 소개드리는 시간 가졌는데요. 일단 차량의 같은 경우 이제 재고가 굉장히 없어요. 그래서 출고까지 엄청난 대기를 걸쳐야만 받으실 수 있지만, 저 바로 김대리한테 문의 주시면은 즉시 출고 도와드리고, 서비스적인 부분도 있어요. 이렇게 뭐 wrapping이라든지 아니면 뭐 프로모션 할인 같은 부분도 저 김대리가 한번 최대로 도와드릴 테니까 리스 렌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